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희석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지금 제품을 이렇게 갖고 나왔는데, 그 희석제, 그러니까 신나라고 그러죠. 희석제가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요. 지금 저희가 위험물 창고에서 저희가 갖고 있는 희석제 중에 일부만 지금 빼왔어요. 예, 이거보다 뭐 더 많은 종류가 있는데, 일단 희석제는 말 그대로 페인트에 희석을 해서 작업하기 좋게끔, 마감이 깔끔하게 나오게끔 하는 그런 용도로 쓰는 게 이제 희석제인데요. 뭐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어디 뭐 묻은 거를 닦을 때 쓸 때도 있고, 뭐, 뭐, 뭐 기타 다른 용도로 쓸 때도 있지만, 주된 용도가 페인트에 희석을 해서 작업하기 좋게끔 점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거를 주로 이제 이 저희가 쓰는 희석제 용도, 용도고요. 희석제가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 사실 매장에서 영업을 하다 보면은 그냥 뜬금없이 오셔가지고 신나 주세요 이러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럼 이제 어떤 신나 드릴까요? 그러면 이제 뭐 신나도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신나가 종류가 많습니다. 그리고 신나, 그냥, 그냥 신나 주세요 그랬을 때 저희가 아무나, 아무거나 드릴 수가 없는 게, 용도에 안 맞는 걸 드리면은 가지고 계신 페인트를 버리게 돼요. 뭐 겔화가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페인트가 완전히 그 이렇게 뭐 삭듯이 돼가지고 은폐가 안 나온다든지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 그 일단 가장 많이 쓰는 신나가 일단 에나멜, 그리고 라카, 우레탄, 에폭시, 그리고 이제 뭐 소구 신나, 뭐 내열도료 신나 종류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흔하게 많이 쓰는 게 일단 유성 페인트 중에 에나멜 신나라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에나멜 신나인데, 용도는 말 그대로 에, 그 에나멜 제품을 희석하기 위해서 나온 신나가 에나멜 신나예요. 그래서 에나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보통 일반 페인트 가게에서 유성 페인트 주세요 하면은 가장 많이 그 주는 게 이제 에나멜 페인트고요. 뭐 유광, 반광, 무광 이런 식으로 나뉘는데, 용제 중에, 그러니까 희석제 중에 가장 좀 이렇게 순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에나멜이고요. 통이 다 똑같이 생겼는데 라벨이 다릅니다. 그래서 그 희석제 보실 때 다 똑같은 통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앞에 라벨을 잘 보셔야 돼요. 에나멜 신나라고 써있죠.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라카 신나라고 그래서 라카라는 도료에 이제 쓰는 신나요. 그래서 라카가 라카 스프레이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액상 도료로 된 라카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라카가 건조가 굉장히 빠르고 내장용 도료를 썼을 때 그 마감 상태라든지 이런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예전에 좀 많이 썼는데 요새는 냄새 때문에 이제 많이 안 쓰죠. 냄새가 되게 강합니다, 이게. 근데 마르고 나면은 에나멜 신나에 비해서 건조가 되면 냄새가 빨리 빠지는 반면에 에나멜 신나는 작업을 하고 그 좀 냄새가 굉장히 오래 가요, 얘는. 근데 얘는 독한 반면에 빨리 없어져요. 그리고 그 저희가 그 일반 희석제 중에 이게 가장 강용제라고 보시면 돼요. 신너가 가장 셉니다, 이게. 그래서 라카 신나는 라카도에 넣을 때 쓰기도 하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어디 묻은데 뭐 닦고 그럴 때, 그럴 때도 좀 많이, 많이 쓰는데, 대신 이제 그 세척이라든지 닦는 용도로 쓸 때 조심하실 게, 내가 원하는 그 오염된 부분만 지워지는 게 아니고 그 밑에 발라진 도료까지도 같이 지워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쓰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거는 우레탄 신나라고 해서 옥상 방수할 때 쓰는 우레탄이라든지 철제용 우레탄을 쓸 때 이제 많이 쓰는데, 이제 대신 요 신나 같은 경우에는 그 목공용 우레탄에 넣게 되면은 목공용 우레탄이 겔화가 일어납니다. 겔화라는 게 뭐냐면 칠이 이제 두부처럼 이렇게 막 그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막 이렇게 굳어요. 그래서 이제 쓸 수가 없게 되는 현상이 생기는데, 그래서 이건 옥상 방수 우레탄이나 아니면은 그 철제용 우레탄 용도로 쓰는 게 이제 아크릴 우레탄이고, 목공용 우레탄 신나는 지금 따로 또 있어요. 사실 이제 재생 신나 같은 경우에 이거 말고 이제 저가형 신나 같은 경우에 목공용 우레탄하고 이제 아크릴 그 철제용 우레탄하고 방수도 이제 같이 겸용으로 쓰는 게 있는데, 좀 불량률이 있어갖고 저희는 신너를 목공용하고 아크릴은 나눠서 쓰고 있어요. 자, 이거는 에폭시 신나라고 합니다. 에폭시 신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창고 바닥이라든지 아니면 지하주차장 바닥 같은데 녹색이나 회색으로 되어 있는 게 그 주로 에폭시인데, 뭐 다른 뭐 고경질 우레, 우레탄이나 다른 거일 수도 있는데 주로 이제 에폭시를 많이 써요. 거기에 듣는 게 에폭시 신나. 이 네 개의 신나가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신나고, 나머지는 이제 약간 그 특이한 경우 많이 쓰는데, 이건 내열도료 신나라고 그래서 보통 그 우리가 그 철제, 그 철제 날, 저기 그 화목난로? 그러니까 난로 같이 열이 이제 많이 받는 그런 철제 같은 경우에는 일반 페인트를 바르면 칠이 떨어져요. 그래서 그 내열 도료가 보통 나오는 게 삼백 도, 육백 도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데, 그 도료에 희석을 하는 게 내열 도료 신나고요. 그리고 요거는 워시 프라이머 신나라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함석 같은 데 있어요. 함석이 그 일반 여기 지금 나오 아까 소개드린 에나멜이나 뭐 라카 이런 걸 바르면은 칠이 다 박리가 일어나요. 박리가 이제 칠이 떨어지는 걸 얘기하는 건데 또각또각 떨어집니다. 그런데 먼저 바르는 초벌칠 프라이머를 워시 프라이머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그 희석을 하는 게 워시 프라이머 신나고요. 이거는 슬레이트 기와용 신나라고 그래서 보통 이제 아크릴 그 유성인데 그 노르에서는 세라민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세라민이라는 제품이 뭐냐면 슬레이트나 기와 같은 데 바르는 방수도 하고 코팅도 되는 그런 페인트를 이제 그 세라민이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이제 희석하는 신나입니다. 휘발이 굉장히 빨리 되고요.
그 굉장히 자주 좀 넣어가면서 작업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초벌 작업할 때 또 많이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이건 노면 표지용 신나라고 해서 이제 도로 표지용 신나. 도로 표지용 도료가 보통 이제 그 고속도로 같은데 보면은 그 열건조로 해가지고 그 열로 구워가지고 하는 그 도료, 도료가 있는데, 그거 말고 이거는 자연건조예요. 그 바르면 그냥 지가 알아서 마르는 그 도로 표지용 도료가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신나가 노면 표지용 희석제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자동차에서 많이 쓰는 건데 브랜딩 신나라고 해서 브랜, 그 현장에서 보카시 신나라고 그러는데, 도장한 면에 그 저기 그 약간의 이색진 현상이라든지 턱이라든지 이런 걸 없애기 위해서 그 부분 도장이 된 부분 위에다가 살짝 뿌려가지고 이제 그 매끈하게 이제 넘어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보카시 신나라고 그러는데, 뭐 이거는 일반 소비자분들이 쓸 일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소부 신나라고 있는데, 이 소부 신나도 용도가 좀 되게 다양해요. 근데 이제 주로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본드 같은 거라든지 이제 표면에 이제 이물질 같은 거 지울 때 여기 이제 톨루엔이라는 성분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런 거를 지울 때 주로 이거를 많이 쓰거든요. 근데 사실 지금 그 에나멜, 우레탄, 라카, 에폭시 빼고 여기 있는 지금 워시 프라이머라든지 아니면 노면 표지용 도료라든지 그리고 뭐 이렇게 그 기와 페인트라든지 이런 신나들을 대신해서 이거를 가지고 써도 사실 큰 문제는 안 돼요. 근데 대신 이제 희석이 이 전용 희석제에 비해서 좀 떨어지고 마감 상태가 좀 안 좋을 수가 있어서, 근데 예전에는 사실 이 소부 신나라는 거로 다 통합을 해서 썼었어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약간 좀 세분화돼서 나오는데, 이거 말고도 이제 신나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요새는 이제 통합 신나로 슈퍼 탤런트 신나라고 그래서 우레탄 중도재 빼고 나머지는 다 되는 신나도 있는데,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이제 그 전용 신나가 작업성도 우수하고 희석도 더 잘 되고 마감 상태도 더 좋아가지고 사실 그 만능 신나로 하나로 쓰는 경우가 좀 드물고요. 어쨌든 이렇게 전용 신나로 많이 그 현장에서 그냥 전용 신나로 많이들 쓰고 있습니다. 이 지정 희석제를 쓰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에나멜하고 라카라는 애가 있는데, 에나멜 페인트에다가 라카 희석제를 넣게 되면은 에나멜이 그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삭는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칠이 정상적으로 되지가 않고 칠이 막 얼룩덜룩하게 되게 되고요. 거꾸로 라카에다가 에나멜 신나를 넣게 되면은, 넣게 되면은 라카 신나가 이렇게 두, 두, 이렇게 겔화가, 겔화라고 그러는데 이게 막 이렇게 떡지듯이 돼가지고 칠을 못 쓰게 됩니다. 그래서 희석제는 용도에 맞춰서 쓰시는 게 좋고, 모르겠다 그러면은 내가 갖고 있는 페인트를 사진을 찍어가지고 가져가시면은 그거에 맞는 신나를 드리니까 그 사진을 이렇게 찍어서 가져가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자, 오늘은 이제 신나 종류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번에는 그 저희가 또 많이 또 질문을 받는 내열도료, 내화도료, 방염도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야, 씨, 안녕하세요, 칠하자닷컴입니다. 이런 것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를? 어? 아이, 나 점점 쪽팔려지는데, 이거 아주. 어? 아.